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니쌤입니다. 어, 요즘 시험 준비로 되게 바쁘시죠? 저도 지금 한 아홉 시경 됐는데 이제 마무리를 하고 어, 영상 하나를 찍습니다. 그 어제 이전 바로 동영상 보시면 특강 안내문 할 때 제가 과거에 찾던 자료 중에 보니까 어, 함께 공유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그거 먼저 안내해드리고 오늘 영상 하고 싶은 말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뭐 할 겁니다 라고 하고 이제 마무리 지을 때 제가 이런 멘트를 썼더라고요. 과거에. 똑같은 소나무 한 그루도 쓰는 자의 방법에 따라 땔감으로 쓰임받아 불에 던져지던지 반대로 주인을 잘 만나 귀한 분재로 작품으로 쓰여지니 쓰는 자의 사고와 방법에 따라 만물도 사람도 결과가 달라진다. 그렇게 마무리를 해서 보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의 의도도 담겨도, 담겨져 있고 또 제가 이렇게 지도할 겁니다라는 그런 생각이 마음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마무리를 했던 그런 문구가 있어서 공유해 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올 한 해가 다 가고 내년 신학기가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제 한창 오픈 준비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내년쯤 삼월 이전에 계획하시는 분들, 뭐 어쨌든 신학기를 맞이하면 학부모 설명회를 하실 거예요. 어, 그리고 기존에 계신 운영하시는 선생님들도 이제 신학기다 보니까 선생님만의 컨셉으로 올해 내가 어떻게 나가겠다라는 주제를 갖고 어, 학부모 설명회를 하거든요. 근데 제가 가장 정말 잊지 못할 그런 학부모 설명회 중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어, 되게 정말 저는 그 학부모 설명회를 잊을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너무 음, 부끄러웠고 또 제가 어, 몸둘 바를 몰랐던 아, 그런 학부모 설명회였거든요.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어, 제가 타사 그 프랜차이즈를 이제 곧 갈아타야지 하고 마음 먹고 새로운 거를 이제 알아보고 프랜차이즈를 갈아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그 프랜차이즈를 H사를 되게 오래 했던 거야. 한 십, 십여 년 정도. 어, 근데 제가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그때 당시에도 어, 주 교재가 그 프랜차이즈 본사 교재였지만 사이드로 끊임없이 제가 쓰지 않으면 학생들의 실력을 많이 올려줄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판단하기로. 그래서 정말 많은 교재들을 썼습니다. 그때 이제 지금 컨셉이 잡혀진 기초공사가 됐던 거죠.
그래서 그 프랜차이즈를 한 십여 년 정도 운영하다가 이제 곧 새로운 거를 이제 R사를 갈아타면서 음, 학부모 설명회를 개최한다고 다 이제 기존 학부모님 와주세요. 또는 이제 신규 어머님들 또 뭐 광고 여기저기 많이 하고 그렇게 해서 이 공간에서 한 거의 삼십 명 가까이 정말 와주셨어요. 근데 삼십 명이라고 하면 저의 기준은 되게 많이 오신 거예요. 예, 한 그렇게까지 기대는 안 했는데 이제 신규 어머님들도 궁금하시고 또 기존에 제가 이제 프랜차이즈를 이걸로 갈아탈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교육비가 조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어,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한 거의 서른 명 가까이 와주셨는데 그 중에 아버님이 딱 한 분이 오신 거예요. 아버님이. 근데 이제 기존에서 갈아타다 보니까 신규 그 프랜차이즈 회사에서, 어, 본사에서 이제 뭐 한 서너 명 분이 오셔서 다 도와주시고 뭐 빔 설치하고 그래서 열심히 설명을 했지요. 이 프랜차이즈가 이제 좋은 거라고 막 설명을 하고 있는 와중에 그 아버님이 설명이 다 끝나고 나서 손을 번쩍 들더니 질문이 있다고 그러시면서 말씀하시기를, 근데 그 아버님이 손을 들더니 이 학원 보내봤는데 실력이 안 오르던데요? 아주 자연스럽게 그렇게 한마디 툭, 한마디 툭 던지시는 거예요. 제가 그때 느꼈던 정말 그 창피함? 그 다음에 등짝에서 정말 <laughs> 한겨울인데 땀이 나는 거예요. 어떻게 이 위기를 모면해야 될지 몰랐습니다. 순간 모든 어머님들이 그 집중이 아버님께 쏠렸고, 근데 그 분이 어떤 분이시냐면, 어, 영어를 너무 잘하시는 아버님이셨어요. 어, 제가 전에 얘기했잖아요. 그 토플 점수 내는 법 저도 몰랐었는데 그 아버님이 그거 다 원본으로 온 거 같고 해석해가지고 오히려 저한테 이 점수가 어떻게 나오는지 아세요? 이렇게 되묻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사실 제가 점수 환산하는 법도 잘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본사에다 전화를 했더니 어, 그렇게 이제 결과치만 나오지 이 점수가 어떻게 나온다고는 상세하게 그때 당시 안 알려줘가지고 나중에 이제 알게 됐거든요. 이 점수가 어떻게 어, 환산해서 나오는 점수인지. 어, 그래서 그러한 경우가 있어가지고 어, 본사에서 이제 새로 나오신 분들도 되게 당황했고, 그래서 그분들은 지금은 트렌드가 이러이러합니다. 이제는 이런 걸로 그래서 이 원장님이 갈아탔습니다. 어, 이러 우리 시스템은 장점이 뭐고 이제 speaking 위주로 갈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좀 마무리가 됐고요. 다행인 것은 그 아버님이 어, 저는 조금 저의 속살을 다 보이는 듯한 너무나 좀 부끄러운 일, 창피한 일, 그 순간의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그 어머님이 입김이 셌어요. 아버님보다. 그래서 아마 아버님은 이렇게 꿰뚫어 보신 것 같아요. 어, 이 프랜차이즈 갈아타도 그렇게 실력이 오를 것 같지는 않아. 그런데 어, 그 자녀가 곧 중국으로 이제 유학을 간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영어 점수도 필요했었고, 어, 그런데 중국 가기 전까지 그래도 저를 믿고 보내주셨습니다. 어, 여튼간 제가 끊임없이 그 기존의 프랜차이즈를 하면서도 저는 저 나름대로 살 궁리를 하느라고 어, 끼어서 많이 교재를 썼고요. 또 이후에도 제가 갈아탄 프랜차이즈도 사실은 이 년을 못 갔습니다. 제가 내린 판단은 아, 이걸로도 회화는 안 되겠다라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는 저의 독자적인 그냥 이름을 걸고 지금껏 하고 있거든요. 운영을. 어, 여러분들께도 음, 기존에 하시든 프랜차이즈를 하시든 여하튼 변치 않는 변수라는 것이 꼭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 선생님들 계셔요. 많이 있죠. 음, 좀 메일을 막 길게 주시거든요. 그래서 현재 능력으로 선생님들이 할 수 있다 혹은 할 수 없다라고 섣불리 미리 판단하시기보다는, 근데 존재하는 만큼 매일매일 일은 생기고요. 때로는 각본에도 없는 새로운 일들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저는 산을 넘듯이 차곡차곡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결국은 그 경력이 쌓고 경험이 누적이 되고 그러한 것들이 어, 다 모여서 결국은 어, 선생님이라는 그런 타이틀로 서서 선생님만의 독자적인 그런 프로그램으로 충분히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날들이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정말 각본에 없던 시나리오가 불쑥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학부모 설명회를 하는데 되게 두렵잖아요. 예. 설레는 반 이, 마음도 있지만 너무 두렵거든요. 정말 이렇게 준비를 잘 해서 어, 마무리까지 혼자만의 어, 그런 컨셉으로 다 준비를 했는데 예상치 못한 일들이 정말 터지기도 합니다. 어, 비단 한 예이긴 하지만 그럴지라도 어, 그렇게 끝까지 어쨌든 선생님만의 그런 구도를 잘 잡으셔서 어, 이 정도면 내가 선생님이 이기 이전에 학부모로서도 내가 지갑을 열어서 결제할 수 있겠다. 그러한 단단한 커리를 만드셔야 됩니다. 시대가 너무 많이 과거와 달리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저는 여러 가지 많은 거를 만들라고 주문하고 싶지는 않아요. Simple is the best거든요. 단순함이 최고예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만들어낸 특강 중에서도 선생님들이 잘할 수 있는 거, 내가 잘하는 거, 그걸로 무기를 삼고 나가시면 됩니다. 예. 오늘은 제가 어, 곧 있을 이제 선생님들도 부딪히면서 해결해야 될, 넘어야 될 산들이 하나하나 있거든요. 어, 정말 잊지 못할 그런 학부모 설명회 중에서 그러한 분, 학부모님이 계셨다는 거 한번 같이 공유해 드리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